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이번 주에는요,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 것만큼 이에 대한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요. 이 트럼프의 정부의 정책 불확실성과 또 미국 증시 하락 영향이 이어질 수 있는 환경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루닛인데요. 자, 이 루닛 최소 내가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시거나 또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영상 끝에는 여러분들의 특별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루닛 종목은요, 자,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흘러왔다가 최근에 다 상승세 이렇게 타더니 3거래 연속적으로 올라가는 가운데 오늘도 갭을 띄워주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전일 대비 무려 27.18%나 크게 급등도 했고요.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도 역대급으로 터져주면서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패턴입니다. 그쵸? 특히 지금 또 시간에서도 상승하면서 최종적으로 62,600원대 지금 도달을 했죠. 자, 그러다 보니까 루닛 어떤 이슈가 터졌길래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것이 정말 많은 질문들이 지금 장 마감 이후 계속 주고 계셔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번에 의료 인공지능 AI 기업이 루닛이 글로벌 제약사죠. 이 아스트라제네카와 AI 기반 병리 솔루션 공동 개발 추진한다 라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이 아스트라제네카의 계약은요, 양사 간 이루어진 협업인데 총 8개 기업이 참여하는 이 로슈 집단과의 협업 대비 빠른 성과 도출이 충분히 기대가 되는 겁니다. 좀 정리를 해보면, 자, 자체 성장 그리고 자, MA 효과, 그래서 지금 6년 새 매출이 500배 이상 성장 현실화되는 것인가라 지금 기대가 점점 커지고 있어. 그래서 지금 AI 진단의 글로벌 입상이라는 차원이 워낙 크게 부각되다 보니까요, 일단 올라타신 분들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재료가 워낙 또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뭐 앞으로 투경은 또 사실상 확정이고 신고가도 확정 아니겠어요? 파급력이 이 정도라면 충분히 템버거도 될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쵸? 지금 워낙 또 볼파라 인수 완료 효과에 매출 성장폭 탄력받고 있고요. 여기에 또 내년 매출도 한 1,000억까지 청신호가 켜진 상태입니다. 또 기존의 동력이었던 루닛, 인사이트 성장세 속에서 이 루닛 또 스코프 상업화 단계에 진입을 했거든요. 이제 상반기 글로벌 유방암 검진 플랫폼 기업 볼파라 헬스 인수를 완료하면서 연간 또 400억, 올해 기준으로 볼 때 규모 매출을 거두는 기업을 지금 연결 기업으로 품었기 때문이에요. 앞으로 볼파라 인수 효과로 인해서 입증된 성장폭이 앞서서 이 서범석 대표가 제시했던 2025년 매출액 1,000억 달성의 청신호가 켜졌다는 평가가 계속적으로 나와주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크게 반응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가상으로 한번 계산해 볼까요? 타그리소 2022년도 연매출이 54억 4천만 달러, 환율로 볼 때는 1,400원 계산 시에는 7조 6천억입니다. 근데 여기에 스코프 매출 5%만 딱 잡으면요 4천억이에요. 루닛 분기 매출이 한 1,000억, 고정비가 한 250억 빼면 분기 순이익이 한 750억 되겠죠. 연수익이 한 3천억. 자, PER 지금 20 계산 시에는 순수하게 타그리스 계약금만 보면 시총 6조입니다, 여러분. 이 기대감이 결국 빅파마 계약과 실적으로 좀 빠르게 이루어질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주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훨씬 더 뭐예요? 기대가 되는 겁니다. 언제 어느 순간 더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슈팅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고점 찍은 자리로부터 이제 올해를 또 마무리하는 앞둔 시점이잖아요. 우리 재료 관련해서 제보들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아직은 나오면 안 된 내년 상반기 내용까지 다 나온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 지금 많은 분들과 지금 공유 중에 있습니다. 루닛과 관련된 연말 또 대응 자료거든요. 여지껏 이 종목을 홀딩 중에 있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앞으로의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타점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대응하시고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혼자서 기사나 뉴스, 뭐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판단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손실을 최대한 줄이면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루닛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번으로 자, 문자로 루닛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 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대응 방법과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루닛 정보 무료 010-4984-1710으로 루닛이라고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 앞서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루닛이 아스트라제네카와의 협업 소식 때문에 크게 강세를 보였죠. 자, 그러다 보니까 자, 루닛이 이렇게 폐암 대상으로 AI 병리 솔루션까지 이미 개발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루닛이 이렇게 아스트라제네카와 이 비소세포암 대상으로 했을 때 AI 기반으로 하고 있는 디지털 병리 솔루션 개발을 위한 바로 전략적인 협업 계약을 체결한 거거든요. 앞으로 양사는요, 충분히 올해 초 개발 완료한 AI 병리 분석 솔루션 루닛 스코프 지노타입 프리닥터를 아스트라제네카의 이 병리 분석 워크플로우에 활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루닛 자체 성장하면서요, 또 M&A 효과까지 지금 보여주다 보니까 이미 6년 새 매출이 500배 이상 성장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훨씬 더 중요해질 텐데요. 또 자체 실적 핵심 품목의 루닛 인사이트 적용 범위 확대 속에서 이제 또 차세대 바로 이슈가 될 만한 여러 가지 이슈가 나와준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루닛스코프의 또 상업화 매출 역시 가시권에 진입한 것만큼 자, 6년 새 매출 아까 말씀드렸던 500배 이상 성장이 가능해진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외 회사는 올 상반기 인수를 완료한 이 볼파라 이 헬스의 온전한 연간 매출과 또 AI 바이오마커인 플랫폼 루닛스코프의 상용화 매출이 본격적으로 내년 실적부터 반영될 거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또 한 번의 연간 실적 경신을 일찌감치 예고된 상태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올해 4분기 볼파라의 미국 사업 추가 계약의 기대감에 따른 매출 외형 확대를 비롯해서 이 루닛 스코프 상용화 매출 본격화가 더해진 내년엔 여러분 충분히 그 기대 이상으로 매출 성장폭을 기대할 수 있다는 보고 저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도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이가 굉장히 급속도로 상승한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그러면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당장 좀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주가의 흐름상 더 어떻게 된다? 훨씬 더 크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요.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할지 방법, 또 세력들 움직임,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보가 중요하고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상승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루닛입니다. 정보는 뭐예요? 무료예요. 010-4984-1710 번호로 자, 문자로 루닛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혹시 여러분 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답변도 드릴 거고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특별한 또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갈 테니까요. 이 선물 꼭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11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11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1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MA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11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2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4000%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세력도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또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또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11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11월 한 달만큼은 정말 쭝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좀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렇죠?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11월 1일 부터 해서 11월 30 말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 제가 총 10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010-4984-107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